샬롬! 네, 어느새 삼월의 마지막 예배입니다. 굉장히 날씨가 따뜻해졌죠? 전도사님 같은 경우는 이 주 전쯤부터 패딩을 입지 않기 시작을 했습니다. 날씨가 따뜻해지다 보니까 밖으로 나가서 나들이도 가고 싶고 또 여러분들과 같이 야외에서 재밌게 예배도 드리고 싶은 그런 마음이 샘솟는데요. 빨리 코로나가 끝나서 우리 함께 밖에서 재밌게 만나고 또 놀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잠언 삼십 장 칠 절에서 구 절 말씀이에요. 여러분, 우리 모두 평소에 기도를 하고 있죠. 언제 언제 기도하나요? 밥 먹을 때, 그리고 아침에 일어나서 또 자기 전에, 혹은 평소에 내가 뭔가 바라는 것이 있을 때, 그럴 때 우리는 기도를 합니다. 근데 우리 친구들은 보통 어떤 기도를 하고 있나요? 어떤 사람은 자기 자신을 위해서 기도를 하는 사람이 있어요. 기도의 내용이 전부 다 나에 관련된 것이죠. 내가 잘 되고 돈을 많이 벌고 똑똑해지고 공부를 잘하고 건강해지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기도를 하죠. 오늘 본문 말씀에 나오는 사람은 아마 여러분이 익숙하지 않은 사람일 거예요. 바로 아굴이라고 하는 사람인데요. 다윗이나 요셉처럼 아주 유명한 사람은 아니에요. 그런데 이 아굴이라는 사람이 오늘 하나님께 기도를 하고 있는데 우리가 배워야 할 아주 중요한 기도의 모범을 보여주고 있어요. 아굴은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칠 절 말씀인데요. 주님께 두 가지 간청을 드리니 내가 죽기 전에 그것을 들어주십시오. 이렇게 기도를 하고 있어요. 내가 죽기 전에 이 두 가지는 꼭 들어주세요 라고 기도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 그 두 가지가 뭘까요? 첫 번째는 헛된 것과 거짓말을 멀리하게 해주세요 라는 기도였어요. 헛된 것은 뭘까요? 허무한 것, 아무런 보람이 없는 것, 그리고 아무런 의미가 없는 것을 이야기해요. 그런 헛된 것과 또 사실이 아닌 것을 사실인 것처럼 말하는 거짓말을 나에게서 멀어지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를 했습니다. 그러면 이 헛된 것과 거짓말의 반대는 뭘까요? 헛된 것의 반대는 참된 것, 거짓말의 반대는 진실이겠죠. 그러면은 이 세상에서 영원히 참되고 진실된 것이 뭐가 있을까요? 바로 하나님입니다. 아굴은 이 세상에서 살면서 헛되고 거짓된 것들과 함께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영원히 진실되고 참되신 변함없으신 하나님과 함께 하기를 원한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기도를 한 거예요. 그리고 아굴이 한 두 번째 기도는요, 바로 이겁니다. 나를 가난하게도 하지 마시고 부유하게도 하지 말아 주십시오 라는 기도를 했어요. 참 특이하죠? 뭐 사람은 누구나 가난해지는 것은 싫어하죠. 그런데 부자가 되는 것을 거부할 사람이 있을까요? 웬만하면 가난한 것보다는 부자가 되는 게 훨씬 좋은 거예요. 그렇죠? 그런데 아굴은 특이하게도 가난해지는 것도 싫고 부자가 되는 것도 싫습니다. 이렇게 기도를 했다는 것이죠. 왜 아굴은 부자가 되는 것을 싫다고 했을까요? 우리 친구들 부자가 되면 어떻게 될까요? 내가 하고 싶은 거 마음대로 하고, 먹고 싶은 거 마음대로 먹고, 사고 싶은 것도 마음대로 사는, 내 마음대로 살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될 때 하나님을 더 이상 찾지 않게 될까봐 두려운 마음에 부자가 되기를 거절했다는 것이죠. 그리고 반대로 아굴이 그렇다고 해서 가난해지는 것을 원한 것도 아니었어요. 물론 우리가 가난해지면은 많은 것이 부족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찾을 수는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찾는 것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가끔은 다른 사람의 물건이 탐나기도 하고 훔칠 수도 있게 되죠. 그렇기 때문에 아굴은 가난해지는 것도 거절을 한 거예요. 대신에 이렇게 기도했는데요. 오직 저에게 필요한 양식만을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를 했어요. 어떤 뜻이냐면요, 매일매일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사는 그러한 삶을 살고 싶습니다. 이렇게 기도를 한 거예요. 아굴은요, 나를 책임져 주시고 항상 나를 지켜주시는 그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보고 그 하나님만을 의지하면서 살기를 원했던 것이죠. 여러분, 이 아굴의 기도에서 우리가 무엇을 배울 수 있을까요? 아굴이 한 기도, 아굴을 위한 기도일까요? 아니면 하나님을 위한 기도일까요? 우리는 이 아굴이 한 기도를 보면서 우리가 이 세상에서 살아갈 때 하나님이 중심이 되어야 한다는 것을 배울 수가 있어요. 아까 처음에 이야기한 것처럼 나 자신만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위해서 기도를 해야 한다는 것이죠. 똑똑해지게 해주세요. 이번 시험에서 일 등 하게 해주세요. 건강하게 해주세요. 게임 잘하게 해주세요. 이러한 기도도 물론 우리가 살면서 필요한 기도이긴 하지만 그 기도의 목적이 내가 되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내가 잘 살기 위해서 기도하면은 안 된다는 것이죠. 우리가 기도하는 목적은요, 내가 높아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높아지시고 그리고 하나님만이 영광을 받으실 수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내가 공부를 잘하는 것도, 반에서 일 등 하는 것도, 건강해지는 것도 다 하나님을 위해서 그렇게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번 일주일을 살아가면서도 우리 친구들이 기도를 많이 할 거예요. 밥 먹기 전에도 기도할 것이고, 그냥 살면서 걸어갈 때도 뭐 하나님 이렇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도 할 것이고, 자기 전이나 아침에 일어나서도 기도를 할 거예요. 그런데 이번 주는요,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 중심이 되는 기도를 해보시길 바래요. 예를 들면 이렇게 하는 거죠. 만약에 내가 하나님, 우리 가족이 건강해지게 해주세요 라는 기도를 했었다면 이번 주에는 하나님, 우리 가족이 건강해져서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릴 수 있게 해주세요. 이렇게 조금씩 바꿔서 기도를 해보는 거예요. 내가 중심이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중심이 되는 그런 기도를 해보기 바랍니다. 이렇게 아굴이 기도한 것처럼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나를 지켜주시고 나를 책임져 주시는 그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그 하나님만을 높여드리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전도사님이 기도할게요.
나를 지켜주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은 아굴의 기도를 통해서 내가 중심이 되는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이 중심이 되는 기도를 해야 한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내가 똑똑해지고 건강해지고 인기가 많아지는 것도 모두 나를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게 해주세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항상 변함없이 나를 지켜주시고 책임져 주신다는 것을 알게 해주시고 그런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바라보면서 살 수 있게 해주세요. 나를 사랑하시고 언제나 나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수님께서 가르쳐주신 기도로 오늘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